이재명과 민주당이 만들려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검찰을 해체해서 기소청, 공소청, 수사청으로 분리하고 공수처의 권한은 대폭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자신을 수사하는 검찰은 없애버리고 말 잘 듣는 공수처는 키워서 범죄 수사까지 이재명 입맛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또 민주당은 문재인 정권 당시 국정원 대공수사권을 박탈한 데 이어서 이제 국군 방첩사령부까지 무력화하는 공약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간첩 천국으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급기야 이재명이 국가 예산까지 직접 주무르는 공약을 추진 중입니다. 기획재정부의 예산 편성권을 뺏어서 대통령실 산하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국민 혈세를 포퓰리즘의 도구로 삼겠다는 위험천만한 발상입니다. 기획재정부는 국가 재정의 수문장입니다. 선심성 정책, 퍼주기 재정을 막고 국민 혈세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런데 이재명과 민주당은 자신들 요구대로 돈을 뿌리지 않는다며 경제부총리 탄핵을 추진하고 재정당국을 집요하게 압박해왔습니다. 이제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기재부를 해체해서 마음껏 돈을 뿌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선거철마다 돈 풀기 경쟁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대통령 말 잘 들어야 지역구에 예산 한 푼이라도 가져갈 수 있으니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국회의원은 씨가 마를 것입니다.